오늘은 잠언 4장 말씀입니다. 좋은 말과 생명의 말은 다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옳은 말이고 지켜야 되는 말이지만 영원한 생명을 주는 말은 아닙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부모를 공경하며 착하게 사는 것으로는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을 얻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도덕 윤리책이 아닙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잠언은 바로 비유와 수수께끼, 바로 마샬과 히다로 그 안에 감추어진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잠언은 교훈서가 아니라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예언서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언어로 지금 기록되어져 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는 성경이 만약 사람의 뜻과 땅의 이야기, 우리의 생각이 담겨져 있다면 그것은 결코 생명의 말씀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잠언을 통하여서 좋은 도덕적인 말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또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이 땅의 교회에 대한 그 하나님의 뜻을 구별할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잠언 4장 1절 말씀, 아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들아 들으라. 이 아들아 할 때는 바로 이 땅의 육체적인 내 자녀일 수도 있지만 바로 여기서 말하는 그 아들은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이 백성들을 향한 말씀이죠. 바로 아비는 나의 하나님 아버지를 말씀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이 아들에게 이르는 말이 내 법을 떠나지 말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죠. 이 사람들은 법이라고 하면은 무섭고 어렵고 힘들고 나를 구속하고 제한하는 것이 법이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하신 이 법은 나를 살리기 위한 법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생명의 법입니다. 이 법을 지키지 못하면 벌 주려고 하시는 그런 법이 결코 아닙니다. 살리는 법, 생명의 법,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법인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광의 관을 받게 하기 위한 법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리스도의 법.
아비의 훈계와 법과 명령은 하라 하지 말라 하는 그런 율법의 법이 아닌 것이죠. 바로 그리스도의 법입니다. 그리스도의 법은 용서와 십자가를 지는 희생과 섬김과 순교에 대한 그런 말씀이죠. 구약 율법의 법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기 위하여 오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과 그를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십자가의 도리에 대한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 초대교회에서는 할례와 유월절, 그것 지키느냐 지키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막 사람들끼리 싸우고 정죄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 있었죠. 그러나 초대교회에서 그 싸웠던 할례와 유월절, 그 속에는 할례와 유월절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아니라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에 대한 언약의 말씀이었던 것이죠. 할례를 지키고 유월절을 지킨다고 해서 그것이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복음의 법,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그 어떤 대가도 치러도 아깝지 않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세대가 바뀌고 다음 세대가 올 때 우리 세대는 바로 다음 세대에게, 새 세대에게 바로 이 생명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전해줘야 되겠죠. 이것이 바로 교육인 것이죠. 우리는 말씀을 양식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날마다 매일 먹는 양식. 그러나 말씀이라고 하고 양식이라고 말하지만 정작 우리는 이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전하는 일에는 우리가 소홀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이 유약한 어린 자녀들을 양식은 먹여서 그의 건강한 그런 어른으로 길러대듯이 우리는 이 영의 양식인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어린 영적으로 유약한 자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고 먹여서 그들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길러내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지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잘 가르치고 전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10절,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지혜는 가장 완전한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지혜는 돋는 해와 같이 사물을 분명하게 구분하고 보고 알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이 생명의 말씀이 네 속에 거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은 이 땅에서 장수한다는 말씀이 아니죠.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젊은 나이에 전부 다 순교하였죠. 예수님은 33세의 나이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하나님 생명의 말씀, 지혜의 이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믿으면 이 땅에서의 장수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지혜의 길은, 지혜의 말씀의 길은 좁은 길이죠. 아무도 가지 않는 어렵고 힘들고 눈물 나는 고난의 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 길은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어두운 길이고 끝이 보이지 않는 고난의 길이고 절망의 가시밭 길입니다. 그러나 참지혜의 길은 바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길이라는 것을 알기 원합니다. 20절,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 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지혜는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삶으로 살아내야 되는 것이죠. 이 아들에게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고 귀를 기울이라. 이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지혜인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지혜는 바로 우리 생명의 근원인 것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을 성경에서는 다른 말로 술 취하지 말라라고 기록하죠. 술 취하지 말라, 이 말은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알코올, 그것을 술 취하는 세상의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술 취한 것처럼 오락가락하는 거죠. 세상으로, 믿음으로 오락가락하는 거죠. 땅과 하늘, 좌로 우로 오락가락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세상의 것을 버리고, 땅의 복을 버리고, 세상의 가치관을 버리고, 하나님 없는 악을 버리고 참 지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가기를 원합니다. 지혜는 살리는 복음의 법입니다. 지혜는 세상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판단할 수 없는 것을 보게 하고 의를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이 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안에 충만해졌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우리의 형제와 가족과 이웃들에게 나누고 전하는 그 선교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